동글동글 너무 귀엽고 고급스러운 패키지의 반달크림 소개해드릴게요. 매끈한 디자인의 패키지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만질 때 기분 좋아지는 반달크림이에요. 이마크림 들어보셨어요? 저는 동그란 이마에 대한 로망이 있었지만 이마크림은 생소해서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이마가 예쁜 편이 아니라서 항상 로망이 있었는데 예쁜 이마를 위한 크림이라니 왜 몰랐을까 싶네요. 이마크림은 꾸덕한 제형의 탄력크림인데요. 자사몰에서 무려 3,000개가 넘는 후기가 있는 인기템인데 늦게 알아서 아쉬울 정도네요. 보통 이마가 예쁜 분들 보면 동그랗고 도톰한 이마인데 반달크림은 진피 두께 개선을 위해 탄생했어요. 피부 탄력 유지, 영양 공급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피부 속에 존재하는 섬유성 단백질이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과 엘라스틴은 줄어들게 되는데 이 탄력을 위해 만들어진 크림이에요. 촉촉한 반달크림의 주요 성분이 주름 개선 및 노화 방지, 그리고 탄력 개선에 효과적인 원료들인데요. 탄력 크림만의 레시피로 배합해서 홈케어만으로도 탄력 있고 볼륨감 넘치는 이마를 선사하고자 해요. 저는 이마 필러나 보형물 시술로만 이마가 예뻐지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크림으로도 탄력 있는 이마를 만들 수 있다니 진작 알았으면 더 예뻐졌을 텐데 싶더라니깐요. 그래서 열심히 발라보려고 합니다. 향이 너무 좋아서 힐링되는 기분이에요. 저는 기초 마지막 단계에서 이마에 골고루 발라주었어요. 더 도톰해지라고 몇 겹씩 열심열심 발라주었답니다. 피부 자극을 주지 않는 성분만 담아서 듬뿍 발라도 돼요. 아무래도 빠른 효과를 보려면 꾸준히 오랫동안 많이 바르는 게 지름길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마가 예쁘면 동안으로 보여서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이마가 납작하진 않지만 이마 윗부분이 좀 꺼진 형태라 최대한 중간 부분이라도 도톰해졌으면 하는 심정으로 열심히 꾸준히 발라주고 있답니다. 이마에 바르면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하니 이마에 중점적으로 열심히 사용해서 예쁜 이마 만드시길 바랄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